오늘 이야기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인물인 박정희 대통령에 관한 건데, 그는 1961년 5월 16일 새벽 3시에 쿠데타로 정부를 장악했어요. 박정희는 가난한 시골 소년으로 태어나 후에 경제 근대화의 기틀을 마련했지만 동시에 민주주의를 억압한 점으로 비판받았죠. 그는 1940년에 만주군관학교에 입학하게 되는데 이것이 친일 논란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선택이 되었어요. 해방 후 박정희는 조선경비사관학교를 통해 다시 군 생활을 시작하고 625전쟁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군에서 빠르게 진급하게 됩니다. 1960년대 초반 박정희는 군사적 재능을 발휘하며 권력의 중심부로 가까워졌고 1961년 419혁명 후 군사 쿠데타를 단행하게 됩니다. 1970년대 초 박정희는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유신헌법을 만들며 강력한 권한을 부여받았어요. 그 후 박정희는 경제개발에 힘을 쏟으며 한국 경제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시기를 맞이했죠. 하지만 그의 권위주의적인 통치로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수많은 인권 침해가 발생했으며 이는 지금까지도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어요. 박정희는 시대의 산물이자 그 시대를 창조한 인물이란 점에서 우리는 그로부터 역사적 교훈을 배워야 해요. 그는 민주적인 방식으로 경제 발전을 이끌지 않았다면 어땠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 성장과 인권의 중요성이 강조돼야 한다고 말했어. 박정희 대통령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역사에 흑백 논리가 없음을 깨닫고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역사를 보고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역사 속 인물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